으, 바쁜 거 다 끝났다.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 후루후루. 그늘님!
탕후루도 파나 봐요?
아니요. 한가한 시간이라서 릴스 찍고 있었어요. 어, 근데 진짜 오셨네요?
예정님 알바하시는데 예, 와봐야죠. 예.
아, 이게 뭐예요?
아, 이거.
아, 저 개업한 게 아니라 저 그냥 알바인데.
아, 그렇지.
돈 세다가 잠들면은 <laughs> 저 알바 잘리겠다.
아, 아 그렇구나. 아, 죄, 죄, 죄송합니다.
그래도 감사해요. 되게 이쁘다. 오, 무겁다. <laughs>
근데 예정님 춤을 엄청 잘 추시네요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 진짜 못 쳐요. 근데 이거 되게 쉬운 건데 같이 한번 쳐보실래요?
어, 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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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어, 왜요? 같이 한번 쳐봐요.
아,
할게요.
어, 아, 근데 이거 어떻게?
아, 일단은 손을 권총 모양으로 한 다음에요. 허리에다가 딱 장착해요.
자,
골반을 살짝 돌리면서 빵야, 빵야.
빵이야, 빵이야, 빵이야.
네. 그냥 지금 바로 할게요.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루루루 내 맘이 단짠단짠.
하,
<laughs> 어, 너무 잘하시는데요? 아, 이거 올려도 돼요?
어? 아, 창피한데.
왜요? 잘하셨어요.
예, 예, 올리십시오. 어, 땀나네요. 아, 아, 예.
더우세요? 제가 시원한 거 한 잔 쏠게요.
어, 제가 응원하러 왔는데 제가 제가 사겠습니다.
어허, 앉아 계세요.
와, 어, 이게 이게 뭐예요?
아, 이거 이번에 나온 신메뉴인데 이게 저어서 먹으면 진짜 상큼하고 맛있어요.
아, 요거를 집어서. 음, 아 진짜 맛있는데요, 이거?
핫도그도 드셔보세요. 이 음료랑 궁합이 진짜 잘 맞거든요.
핫도그랑, 아, 핫도그, 야르. 음,
맛있죠?
음, 음, 음,
많이 드세요.
음, 음, 단짠, 단짠. 내 맘에 단짠, 단짠. 아. 음.
예정아.
어, 왔어? 그늘님, 조금만 기다리세요. 저 교대하고 올게요.
음.
내 커피 머신기랑 화장실 청소 다 했어.
와, 어떻게 나보다 일을 더 잘하냐?
됐어. 맨날 칭찬만 해.
예정아, 나 앞치마 줘.
응.
어, 야, 예정아, 나 뒤에 한번 해줄래?
어, 잠시만.
꽉 매지 말고.
응.
됐어?
응, 다 됐다. 나 먼저 퇴근한다, 오빠.
어, 고생했어. 들어가.
오빠? 나는 근일님인데 오빠? 어. 저기요.
네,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?
지금 이거 뭐죠?
아, 구슬톡톡 자원펀치 드셨구나. 맛있죠?
예, 이거 한 잔 더 주문할 수 있을까요?
아, 그럼요. 금방 갖다 드릴게요.
아, 예.
큰일님. 저 이제 퇴근했어요.
아, 예. 수고하셨습니다. 예정님, 근데 여기 알바가 조금 힘, 힘들어 보이시는데 다른 알바는 어떠세요?
어, 아니요? 전혀 안 힘든데요? 왜요?
아니 뭐 아니 아니 뭐, 뭐.
네, 구슬톡톡 한 잔 더 드릴게요.
아, 예, 고맙습니다.
저희 여름 신메뉴가 다 맛있으니까 자주 와주세요. 아, 그리고 예정이한텐 말 많이 들었습니다.
아, 오빠.
어, 무슨 무, 무슨 얘기를?
왜 그런 얘기를 해요? 얼른 일이나 해.
알았어. 집에 갈 때 토스트랑 그렇게 좀 싸놨으니까 고모 가져다 드려.
엄마 좋아하겠다. Thank you.
네, 맛있게 드세요.
아, 아, 예. 어, 근데 저기 사장님이 왜 예정님 엄마한테 고모라고 해요?
아, 저희 사촌 오빠예요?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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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장님이 사촌 오빠.
네.
아, 아, 아. 아, 형님 인사 늦었습니다.
아, 예.
아, 저 형님 형님이라고 해도 되죠?
어, 예, 예, 그죠.
아, 너무 맛있습니다.
아, 다행이네요.
아, 자주 오겠습니다.
아,
아, 너무 맛있게. 진짜 제가 여기서 형님을 아, 예.
아유, 아유.
I know I can lean on you. Ooh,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. If I be a shooting star, you make a wish. No, I don't fake this kind of feeling, never felt so real. My heart is on the table, 'cause you're my everything. I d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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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I wanna marry you. 'Cause when you're around, I know it's true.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, baby. So good, so good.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, I wanna be with you. Baby, take my hand, hold it tight, just like you do. Feels so good, so good.